민족의 명절 추석, Btv에서 즐기는 오색 추석 선물전. Btv가 준비한 다섯 가지 알찬 특집전 골라보고 푸짐한 선물도 받아가세요. 하나, 가장 핫한 신작을 누구보다 빨리 볼 수 있는 최신 인기전. 둘, 티비 다시 보기, 애니, 영화 등 고객님 취향에 맞춘 취향 대전. 셋, 올 한 해 가장 인기 좋았던 최고의 패키지들을 모아서 패키지전. 넷, 클래식부터 명작까지 시간이 흐를수록 깊어지는 최고의 영화들을 삼십 퍼센트 할인받고 평생 소장할 수 있는 명품 소장전. 다섯, 명절 후유증 안녕. 추석 연휴 뒤 곧 오픈될 최신작을 미리 만나는 미리 보기전. 구월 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리모컨으로 전체 메뉴 Btv 추석 선물전에서 만나보고 푸짐한 선물까지 받아가세요. 추석에는 역시 가족과 함께, Btv와 함께.